<clears throat> 여러분, 정말 반갑습니다. 인사 먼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가수 정동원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. 아유, 오늘 날씨가 정말 춥거든요. 정말 추운데, 와, 많은 분들이 또 와주셨습니다. 자, 일단, 오늘 여기 오게 됐으니까 또 먼저 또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네요. 횡성군민 여러분, 만나서 정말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네. 자, 그리고 또 이제 오늘도 추운데도 또 저를 보러 이렇게 멀리서 달려와 주신 우리 우주총동원 소리 질러! 네, 감사합니다. 네, 오늘도 정말 많은 분들이 또 자리를 채워주셨고 또 많은 우주총동원 분들이 또 응원에 와주셨습니다. 여러분 춥진 않으세요? 네, 저는 정말 춥습니다. <laughs> 네, 날씨가 갑자기 추워져가지고 여러분이 딱 이때 이제 감기 안 걸리시게 또 따뜻하게 지금 딱 중요한 시기입니다. 네, 잘 입고 다니셔야 되고 또 몸을 항상 따뜻하게 하고 다니셔야 됩니다. 근데 오늘은 따뜻하게 안 입고 오신 분들도 조금 보이긴 하는데 오늘 제가 뒤에 이제 여러분이 몸